철, 철이 철철 넘쳐. 아, 슬슬 깔아야 된다고요? 그렇군. 그래요. 아, 위태위태한 잠, 잠자리. 지금 뭐 자지? 어우, 많이 없네. 아, 전초기지. 맞아요. 잠깐만. 이거 안 사람도 구울 수 있나? 안 돼. 안 사람은 대체 어디다 쓰는 거래? 전혀 모르겠네. 오늘도 잠이 들었습니다. 좋아요. 깡, 깡. 이, 이 지하를 제가 다 파버릴 거예요. 아, 많이, 많이 들어왔다. 어우, 야, 쟤들 왜 자기들끼리 안 싸우지? 자기들끼리 이미 편과, 편을 다 갈랐나? 이걸 뭐라 그러죠? 이거를? 피, 피킹? Poking? 아야! 죽었다, 이러면. Creeper가 한 마리 있어야 되는데, 여기서. 새끼. 개잘딸이네, 진짜. 좋았어. 다 내 거야, 이제. 어디, 어디로 왔지? 아, 저쪽에서 왔구나. 그러면, 일단 이 석탄을 좀 캐고. 좋아요. 일단 저는 철광석이 먼저라서 지금 돌, 돌곡괭이, 와, 씨. 아, 아니, 이게 왜 떨어지냐고! 다시 나무부터 캐야 돼. 있었는데요. 없었습니다. 용암에 바삭하게 구워졌죠. 돌검. 아, 제발 부탁이야. 나한테 이러지 마. 개 같은 놈아. 죽어, 죽어, 죽어. 말고기는 없나? 가죽만 나오네? 안 나와요? 스웨덴 놈들 바람의 나라도 해본 적이 없나봐요. 헉, 뭐야 이건 또. 미친. 아니 무슨 이런 협곡이 여기 있어요? 우와. 좋아. 완전 비밀 기지 그 자체. 잠깐만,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이거. 촉 하고 이쪽도 파내고. 아니, 이쪽, 이거까지 파면 안 되지. 안 되네.
양동이, 양동이, 양동이. 좋아, 이거지, 이거지, 이거지. 봐봐요. 집 안쪽에서 봅시다. 저 산이 마음에 안 드는구만. 여기를 나중에 요렇게 파내겠어요. 아, 철삽 개빨라. 음. 아, 이, 이쪽이 다 보여야 돼. 아직, 아직 이만큼 더 까야 돼요. 이만큼. 미치겠다. 언제까지 이거? 어, 제가 아까 전에 이 집을 구하기 전에, 어, 다이아몬드를 받았던, 받았던 데가 있어요. 땅 파가지고 받았던 데가 있기 때문에 그쪽에 가서 다이아몬드를 채집합시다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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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, 요 모양 요 꼴이 됐어요. 그래가지고 바꿨어요. 저쪽으로. 그죠? 여기가 아까 전에 이제 돌삽을 들고, 돌삽과 나무삽을 들고 오면서 캤던 곳이에요. 음, 그리고 이 아래에 제가 다이아몬드를 아까 하나 봐놓은 게 있거든요. 여기 있다. 세 개. 맞아. 좀비, 검, 거미, 크리, 크리퍼. 다이아몬드다. 아, 네 개까지 있네? 좌표가 Y가 구에서 십. 지금 여기가 Y, Y 구에서 십 맞네요. 여기, 여, 여기 기준으로 싹 다 파야겠다. 그죠?